안녕하세요. 프리킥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 은행 같이 갑시다. 홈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2패 1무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5년 3월 21일 루마니아와의 경기에서는 1대0 승리를 거뒀고 3월 24일 사이프러스와의 경기에서는 2대1로 승리하며 월드컵 예선에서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에딘 제코와 에르미르 데미로비치가 활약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산마리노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의 성적을 보였습니다. 2025년 3월 21일 사이프러스와의 경기에서는 0대2로 패배하였고 3월 24일 루마니아와의 경기에서는 1대5로 패하며 수비 불안이 드러났습니다. 공격진의 득점력 부족과 수비 조직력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홈 경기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산마리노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마리노는 수비 조직력의 문제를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으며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강한 공격진을 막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 안도라는 조별리그 두 경기에서 모두 패배하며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번 예선에서도 득점 없이 총 4실점을 기록하며 공격력과 수비 조직력 모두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볼 배급과 측면 수비의 약점이 뚜렷하게 드러났으며 전방에서의 압박도 미비해 상대에게 많은 찬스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피지컬과 스피드에서의 열세도 경기 전반에 걸쳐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잉글랜드는 현재 2승을 기록하며 K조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유럽 내 강호답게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다양한 득점 루트를 바탕으로 예선을 치르고 있으며 공수 균형 잡힌 경기력을 입증했습니다. 해리 케인, 부카요 사카, 필 포든 등 공격진의 개인 기량이 뛰어난 데다 벨링엄과 라이스가 이끄는 중원은 높은 점유율과 탈압박 능력을 통해 상대 진영을 꾸준히 공략하고 있습니다. 경기 양상은 잉글랜드의 일방적인 공세 속에서 안도라가 수비적으로 나서는 전개가 예상됩니다. 안도라가 밀집 수비로 버틸 수 있을지 여부가 변수지만 잉글랜드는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를 적극 활용해 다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예선 골득실이 추후 순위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잉글랜드는 마지막까지 공격적인 운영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 몰타는 예선 2경기에서 연패하며 다소 무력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두 경기 모두 상대의 중원 장악에 밀리며 공수 간격이 벌어졌고 수비진의 집중력 저하와 골키퍼의 실수가 실점으로 직결됐습니다. 특히 중원에서의 빌드업 미흡과 역습 전개의 속도 부족은 경기 내내 공격 전개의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최근 어매치 5경기에서도 2승 1무 2패로 수비 안정화가 급선무입니다. 반면 원정팀 리투아니아는 팀 전체적으로 경기력의 기복이 크며 특히 후반전 체력 저하와 집중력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측면에서의 스피드와 중거리 슛 능력은 몰타보다 한 수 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중원의 사울루스 실베르티스는 팀의 공수 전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몰타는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중심의 전술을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리투아니아는 전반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입니다. 다만 양팀 모두 득점력이 낮고 공격 마무리에서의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팽팽한 중원 싸움과 함께 적은 득점의 결과가 예상됩니다. 변수는 몰타의 홈 이점과 리투아니아의 체력적인 부담이며 두 팀 모두 승점 3점보다는 실점 최소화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홈팀 오스트리아는 최근 UEFA 네이션스리그에서 세르비아와의 플레이오프에서 1무 1패를 기록하며 리그 A 잔류에 실패했습니다. 특히 세르비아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2로 패하며 수비 불안과 공격력 부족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원정팀 루마니아는 월드컵 예선에서 산마리노를 5대1로 대파하며 공격력을 과시했으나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와의 홈 경기에서는 0대1로 패하며 일관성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오스트리아의 홈 경기로 홈팬들의 응원과 익숙한 환경에서 경기를 치르는 만큼 오스트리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루마니아는 수비 조직력을 강화하고 역습을 통한 득점을 노려야 할 것입니다. 홈팀 알바니아는 현재 예선에서 1승 1패를 기록 중입니다. 3월 24일 안도라를 상대로 3대0 승리를 거두었으나 3월 21일 잉글랜드와의 경기에서는 0대2로 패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알바니아가 약체팀을 상대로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원정팀 세르비아는 이번 경기가 예선 첫 경기입니다. 그러나 3월에 열린 UEFA 네이션스리그 플레이오프에서 오스트리아를 상대로 1무 1승을 기록하며 리그 A 승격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3월 23일 홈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공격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알바니아는 홈경기의 이점을 살려 세르비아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르비아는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경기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강한 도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홈팀 핀란드는 2026 북중미 월드컵 유럽 예선에서 현재까지 1승 1무를 거두며 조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몰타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두고 리투아니아와는 2대2로 비기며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경기 내용에서는 수비와 공격 모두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특히 UEFA 네이션스리그에서는 아일랜드와 그리스에게 연달아 패하며 중원 압박에 취약한 점과 뒷공간 노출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반면 원정팀 네덜란드는 이번 경기가 예선 첫 경기이지만 3월 UEFA 네이션스리그 8강에서 스페인과 2경기 연속 타득점 무승부를 기록하며 화끈한 공격력을 과시했습니다. 멤피스 데파이와 코디 각포, 도니얼 말렌 등 공격 자원은 풍부하며 전방 압박과 좌우 측면 전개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 쪽에서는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이 반복되고 있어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역대 전적에서도 네덜란드가 압도적 우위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흐름과 전력을 종합하면 핀란드가 홈의 이점을 갖고 있다더라도 네덜란드의 우세를 꺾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덜란드의 빠른 전개와 공격 조합이 핀란드 수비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큽니다.